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오늘은 소울 브레이커 개폭격입니다. 좋습니다. 영상 굉장히 오랜만이죠. 그동안 성장 많이 했어요. 물론 세진 건 없지만 스킬도 여러 개 배운 상태잖아요. 일단 기본적인 영웅 스킬 세 개에다가 Soul Explosion까지 배운 상태였고, 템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땅의 수호 반지가 하나 추가됐다는 거. 다이아도 열여덟 개나 있습니다. 여태까지 하면서 세 개 팔렸어요. 이런 젠장한 템이 안 팔립니다. 하지만 내가 말했죠. 이것조차 시련이라고. 이거 다 딛고 일어내서 spec up 하면서 쭉쭉 올라가면 돼요. 레벨은 칠십사고요. 지금 위기인 게 신탁 퀘스트를 깨면은 경험치가 일 퍼센트도 안 올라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레벨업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변신도 지금 영웅 변신에다가 아가시온도 영웅 아가시온이라서 딱히 뭔가 세지고 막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직업 특성상 스킬 북 가격도 좀 비싸고 템도 좀 팔기 힘들어가지고 영웅 스킬이 없어서 격전의 평원 이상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냥터는 포자의 바다 동부에서 고정을 하고 있고, 포자의 바다 동부에서 사냥을 하다 보니까 이걸 어쩌죠? 파템이 우르르르 쏟아집니다. 자리가 없어서 게임을 할 수가 없을 지경이에요. 벌써 판매 등록이 삼십 개가 가득가득 찬 상태예요. 그럼에도 파템이 계속 떠요. 그래서 오늘은 연금술 돌리면서 파템 좀 빨아 제껴서 다이아 좀 벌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당장 내가 제일 필요한 스킬 북을 한번 봐야겠죠. 자, Clarity 이런 거 뭐야? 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거, 이런 거 빼. Embrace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유지력에 관련 있는 거 오백 다이아. Soul Gathering 이거 뭐야? 음, 어, 이것도 세지는 거니까 중요해. Spirit Whisper 더블 확력 증가. 어, 이것도 중요해. 소울 임팩트 이동속도, 스킬 범위, 해방, 우호적 대상. 이거 뭔데? 이거 얼만데? 삼백 다이아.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벌어야 되는데. Spirit Sweep, 스킬 데미지 증가. 아우, 잠깐만. 아, 이거 다이아 좀 많이 들어가는데? 그냥 이번 소울 브레이커 최종 목표 단계를 영웅 스킬 다 배우는 걸로 가야겠는데? 어씨, 잠깐만, 너무 비싼데? 그리고 지금 또 꾸준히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나 지금 일, 이 신탁계는 맨날 깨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단의 상징으로 영웅 장비 선택 있죠? 그리고 영웅 무기 선택 이거 하나 받고, 그리고 영웅 장비 선택 여기서도 무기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이거 보면은 영웅 무기 선택 상자 이잖아요. 근데 일에서는 이거 신탁의 아크엔젤 소울 브레이커란 말이에요. 근데 영웅, 여기 영웅 무기 선택 상자에서는 신탁의 프로스트 바이트인가? 자, 보자. 아, 이미 프로스트 바이트를 끼고 있구나. 기간제를. 아, 이거 십 일밖에 안 남았네. 일단 이거를 받고 신탁의 프로스트 바이트를 껴야겠네요. Divine Force. 아, 이거 의미가 없네. 그리고면은 어쨌든 이거 받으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총 몇 개야? 어, 계정당 총 여덟 개인데 내가 이미 장비 받는 거에 썼기 때문에 보면은, 아, 근데 이것도 좀 살짝 고민이네. 나 결국에 이 마제 방어구도 받긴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또 십 일 후에 사라지니까 십 일 후까지 일단 계속 돈을 모으고 봐야겠네. 왜냐면은 내가 계속 이걸 말하는 이유가 여기서 무기 얻잖아요. 근데 이거 십 강 하잖아요? 그러면은 전설 무기 선택 상자 받을 수 있어. 이거 십 강 해가지고 전설 무기 낀 사람 내가 몇 번 봤거든요. 아, 요거까지 노려봅니다. 거기서 만약 떠준다? 그럼 대박이죠. 저기서 전설 무기 바, 전설 무기 빨아 제낀다? 내가 원하는 목표까지 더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 바뀐 거라고는 요거 슬레이 리게인 투까지 배웠습니다. 아, 어때요? 근데 아직 유지력이 별로 좋지 않아요. 만약에 단검이었으면 나는 벌써 망각의 평원 진출도 하고 다른 데도 다 진출했을 텐데 이 소울브레이커가 좀 신캐치고 그렇게 화끈한 임팩트는 없어요. 그리고 좀 더 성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아직까지 또 전설 아가시온에다가 전설 인형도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이거 변신카드 좀 까고, 어, 여기서 만약에 합성을 해도 더 좋은 게 나온다? 그것 또한 대박이죠. 왜냐면 아직도 도파민은 있거든요. 아직까지도 먹을 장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파랑 색깔 변신 이상만 떠도 거기서 스펙을 오지게 할 수 있습니다. 신섭과는 다른, 여러분들이 키우는 본섭과는 다른 그 도파민을 빨아제낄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좋습니다. 아, 여기서도 근데 영웅 변신 하나 빨아제껴주면 좋은데 한 개도 안 뜨냐? 희귀 아가시온도 안 뜨냐? 여기서 떠주냐? 그래. 아니, 희귀 아가시온이 너무 안 떴어. 설마 희귀 변신을 또 오지게 주려고? 희귀 변신은 또 뜰 때마다 거의 stack up이지. 봐봐요. 벌써 엘리나를 빨아갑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또 떠주니. 아이, 깝샷. 아이, 컬렉션을 빨아줘야 되는데, 컬렉션을 빨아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요. 파랑 색깔인데 벌레 컬렉션 있죠? 좋아요. 여기서 또 빨아주나요? 여기서 또 빨아주나요? 깝샷. 봐봐요. 힘이 올라갔어요. 의미 없죠? 평타 데미지 reduction 올라갔고요. 치명타 reduction에까지 이런 식으로 뭐 쓰잘데없는 게 올라가긴 하는데 괜찮아요. 여기도 또 스킬 뭐야 스킬 데미지 증폭을 시원하게 빨아주고요. 봤죠? 벌써 세졌어. 이런 거야. 이게 파밍 파밍 도파민이야. 그리고 방금 먹은 걸로 또 합성까지 갈겨낼 수 있다. 많이 모였어요. 영, 뭐야 영웅 아가시온도 중복이 벌써 두 개입니다. 전설 도전까지 노릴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최근에 무슨 뭐 옆집에서 무슨 라이브 방송 했다면서요. 린투엠도 곧 할 수도 있어요. 그거 모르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개만 떠줘라. 아씨, 한 개? 아, 괜찮아. 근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가시온 바뀌었다 그래서 뭔가 뭐 드라마틱하게 세지는 건 없어. 중요한 건 변신이니까요. 변신은 바뀌면은 확실하게 세지는 거는 티가 나니 뭐야 티가 나니까. 자, 괜찮아. 파랑 색깔 떠줘야 돼. 여기 중에 파랑 색깔이 중요해. 여기서 spec up을 몇 개를 하나 이런 식으로 없습니다. 다음 거에선 없고요. 다음 거에서 없습니다. 전부 다 장판이네요. 좋습니다. 와, 나 파랑 색깔 많이 있나봐. 하나가 없네. 이제 나 뽑기로만 뽑아야 되는 거나봐요. 이렇게 많은데 씨 하나도 안 떴네. 그 와중에 개 많죠? 자, 여기서 영웅 아가시온은 확률이 적은데 영웅 변신은 확률 겁나 높은 거 아시죠?
십팔 퍼센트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시도하니까 최소한 한 개는 성공한다는 소리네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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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그렇지! 벌써 소이리를 빨아가고요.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요. 여기는 쫄깃한 맛을 느껴보고요. 봤죠? 운명은 이미 결정을 내렸대요. 레지난가요? 카이샤군요. 좋습니다. 스페고 또 하네? 또 세지네요? 또 세지네요. 평타 데미지 증폭이요. 어질이요. 좋습니다. 영웅, 영웅도 중복 하나 떴고 나쁘지 않네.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 템창을 좀 열어놔야 되는데, 아, 템창이 너무 빡세 이게. 얘네도 빨리 써야 되거든요 이거? 이것도 증표 상자도 이제 꽤 모였으니까 이거 빨리 써야 되고, 아, 쓸모없는 템이 너무 많은데? 아, 이거 빨리 이거 장신구 강화 주문서 이거 삼월 이십육일에 없어지니까 얼른 영웅, 영웅 장신구 얻어가지고, 제가 저번에 말했던 그 시나리오 있죠? 나 이거 열정의 반지 만들 수 있잖아요 지금. 장신구 레시피 있어가지고. 피아그리오 gemstone은 뭐 사냥하다 보면 먹는데, 정화의 돌, 아, 이게 가격이 정상화가 안 돼. 이거 오 다이아인데 무슨 이십오 다이아에 팔고 있어요 진짜. 아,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못 먹나? 아, 미쳐버리겠네. 아, 시세가 정상화가 안 돼. 결국에는 이거 그냥 근성으로, 나 지금 그냥 생 근성으로다가 영웅템 뽑아서 그냥 백 다이아에 팔아야 돼요. 아, 저 십 퍼센트 확률, 그 가격 확률 뚫어가지고 기분 좋았는데. 자, 그럼 간만에 연금술 한번 달려볼까요? 본캐 연금술과는 달라요. 에? 얘는 정말 찐으로 달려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니까요. 갑니다. 그리고 저번에 모아놨던 게 있죠. 내가 릴 장신구를 모아놨던 게 있죠. 게다가 칠 에머너스 모우도 있고요. 일 장신구 내가 모아놓은 게 있는데? 아, 창고 있나 보다. 아니, 자리가 없어가지고 파템이 하도 잘 뜨니까 자리가 없어가지고 창고에 맡겨놨어요. 이게 리니지 투엠이 그건 있어 진짜. 확실히 템 시세 방어가 안 되는 이유가, 물론 뭐 얘네 무분별한 비엠도 있지만 이렇게 파템이 너무 잘 떠요. 파템이 너무 흔하게 잘 뜨니까 값어치가 떨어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 얘 봐봐요. 얘, 얘만 해도 벌써 이렇게 파템을 잘, 뭐야, 잘 빨아제끼는데. 강화는 간단, 아, 연금술은 간단해요. 일일공공공 돌려가지고 저는 일일공공공을 무조건 이렇게 하거든요. 자동 예측에다가 팔찌를 써요. 이거 첫 번째 팔찌, 두 번째 팔찌, 세 번째 팔찌, 그리고 귀걸이, 두 번째 나생 귀걸이, 그리고 마염의 귀걸이, 이렇게 한 다음에 황금색으로 해서 돌려요. 그래서 일 번에 삼 장신구에다가 뭐야 사 번에 영웅템, 그리고 황금 부리면 그냥 바로 돌려요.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이러고 나는 만화를 보러 가는 거예요. 바로 갑니다. Let's go. 자, 바로 떴죠. 이런 것도 좀 할만한 게 뭐냐면은 일 번, 이 번이 좋아. 이 번 같은 경우도 이 장신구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삼, 사 번은 안 뜨고 오 번까지 노린다는 마인드로 바로 갑니다. Breakdown이요. 내가 있는 스킬이구만. 갑니다. 여기서 삼 번도 괜찮죠. 체력이 노린이기 때문에 모든 템이 내가 쓸 수 있는 템이었어요. 하지만 삼 장신구를 얻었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템이 하도 많아가지고, 아, 근데 일일공공공은 그나마 좀 일찍 끝나는데 파파파파파는 좀 개빡세거든요. 이것도 좀 고민을 좀 해야 돼요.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 일일공공공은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칠 무기이기 때문에 일일공공공이 가능하죠. 지금 제가 고민하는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거를 칠 강을 해가지고 일일공공공 효과를 보느냐, 아니면 파파파파파 해가지고 그 삼 번에 있는 팔 방어구 효과를 보느냐 그건데, 이거는 팔 방어구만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자, 팔 방어구 같은 경우가 아바돈 상의 이런 게 잘 나온단 말이야. 아바돈 로브 팔짜리 뭐 이렇게 비싸? 삼십삼 다이아? 매물은 없네. 아바돈 신발이 잘 뜨지. 아바돈 장갑이랑 아바돈 글러브 이런 거 팔짜리 삼십일 다이아? 이십일 다이아까지 내려갔는데 매물 개 많고요. 매물이 이십육 개예요. 이건 안 팔린다는 소리예요. 이런 거는 일일공공공으로 그냥 돌리는 게 낫죠. 이거는 팔 방어구를 노려봤자 그 팔팔팔 노려가지고 그 다음 영웅장신구 노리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고 일단 자동 예측으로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 아, 요즘에는 확실히 연금으로도 돈 벌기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떠남으로 인해서 어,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사람들이 떠나니까 이게 반복되고, 이게 반복되니까 사람들이 떠나는 거겠죠. 요거 같은 거 다시 돌려요. 만약에 일 번에 삼장신구가 떴지만 사 번이 영웅이 아니다. 바로 돌려요. 다시 돌립니다. 갑니다. 요런 게 좀 이제 애매한 게, 아, 이거 여명의 팔찌 이런 거 안 뜨고 안 팔리거든요. 한 이십 다이아에 팔아버려야죠. 그럼 나쁘지 않죠. 체력의 룬 얻어도 쓸만하니까. 근데 은총의 팔찌가 또 주네요. 지금부터가 이제 고민이죠. 근데 강화를 해도 좀 좋은 게 어차피 결정체를 주니까, 생각해보니까 결정체까지 또 생각하면은 요거를 그냥 칠 강 해가지고 뭐 실패하면 결정체 얻고 성공하면은 연금 돌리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뭐 죽으라는 법은 없나봐요. 어떤 식으로든 활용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어요. 시간 몇 개나 성공하냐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성공 확률 너무 극악이라서 여기서 한 두 개만 성공해도 대박일 것 같은데. 어, 잠깐만, 팔 강은 왜? 아씨, 잠깐만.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잘못 눌러가지고. 어, 좋습니다. 그래도 두 개 얹었어요. 두 개 얻으면서 결정체도 많이 얻었죠. 결정체 봐봐. 고결 백팔십 개예요. 고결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좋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아, 템이 잘 떠요. <laughs> 아니, 이거 파템이 진짜 가격 하락이 이거 진짜 잘 떠갖고 그런다니까. 너무 잘 떠. 아니, 이런 이런 지금 방금 키오 캐릭이 이렇게 잘 먹으면은 다른 캐릭터들은 얼마나 잘 먹는다는 거야. 무지하게 잘 먹습니다 진짜. 사람들이 또 연금술도 공장처럼 돌려대니까 당연히 시세가 떨어지지. 씁쓸하네요. 갑니다. 이런 겁니다. 이런 게 도전이에요. 삼 번 또 체력의 룰이네요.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스나이퍼 시길 빨아 제끼고요. 저기다가 축 방어구 빨아 제껴주면요. 아, 종이 한 장 차이였네. 아, 단 한 걸음이었는데 너무 아깝다. 괜찮아요. 아직 아직 총알 좀 남아있어. 그리고 이 파템이요? 또 금방 먹습니다. 파템 먹기 굉장히 쉽거든요. 바로 또 갑니다. Let's go.
자, 아마 높은 확률로 이게 마지막이 되겠네요. 음, 저기 템도 없고요. 잘 뜨지도 않아요. 아마 삼삼공공공으로 마지막 끝날 것 같은데, 스피릿 가드 저거 먹어도 백 다이아에 팔 수 있거든요. 아, 오 퍼센트 아닌가? 오 점 육 퍼센트 아니냐고요. 오 점 육 퍼센트 아니냐고요. 제일 쓰잘데없는 사이드가 뜨네요. 젠장할. 마지막으로 여기서 그냥 삼삼공공공에서 끝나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죠. 저는 여기서 좀 더 효율성 가지고 합니다. 본캐였으면 삼삼공공공을 하지만 전 여기서 파파파파를 돌립니다. 어떻습니까? 자, 파파파파에서 못 뜨냐? 칠짜리 어때요? 보이시죠? 칠 어때요 여러분들? 육안전 칠 방어구 뜨는 거 어때요? 육안전 칠 방어구가 이 장신구 효과 내는 거 아시죠? 요걸로 한 번 더 돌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아둥이가 바둥이에게 돈 버는 거예요. 좋습니다. 아니 내가 이거 파파파파를 많이 안 돌려봐서 그런데 이번에 이 번 자리가 뭐가 뜨는 거지? 이 번 자리가 일 장신구네? 이 번이 일 장신구가 나오네요. 아 뭐야! 일 번에 수호반지 나오네. 요걸로 수호반지 먹어도 되겠네. 아 잠깐만, 내가 필요한 게 지금 물의 수호반지 필요하긴 하거든요? 나중에 요걸로 수호반지 딱 돌릴 때 쓰면 되겠네. 이 번 자리가 좀 애매하다 이게. 이 번 자리에 삼 장신구도 뜨는 것 같네요. 요거 기원의 목걸이, 나센의 귀걸이, 마염의 귀걸이 요런 식으로 이거 파파파파로 삼 장신구 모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이걸로 일, 일 번 자리 딱 노려가지고 하려고 해주면 항상 이 번이 뜨죠. 예, 원래 이래요. 이런 젠장은. 피브이피 명중이나 올려. 스킬 더블 확률이나 올려. 그래. 자, 요렇게 이제 소울 브레이커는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 지금부터 할 건 뭐냐? 계속 또 아덴 모으면서 아데나 스킬 배우고 또 파템 모아서 연금하고 영웅 스킬 배우고 세이치고 그런 식으로 다마고치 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시죠? 본 캐릭이나 이런 캐릭이나 다를 게 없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때까지 득템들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